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은사를 주시고 성령이 역사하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찾아야 됩니다. 특별히 신약 시대에 성령을 하나님이 보내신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그 말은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기 위한 것입니다. 성령이 그 목적으로 오셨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거하신다. 성령으로 말미암는 자는 예수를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 가장 중요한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목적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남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하고 거의 유일한 목적이에요. 거의 유일한 목적이에요. 다른 목적은 거기에 비교하면 굉장히 덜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그것처럼 큰 목적이 없어요. 이 목적을 따라서 우리는 어떤 영적인 현상이 이게 정말로 하나님의 영인지 아니면 거짓 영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그 현상을 가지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현상을 가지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성령인지 아닌지를 현상만을 가지고 알 수 없습니다. 무당들도 용한 무당은 병을 고칩니다. 용한 무당은 예언을 합니다. 타종교에도 선지자가 있습니다. 현상을 가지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타종교에도 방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타종교에도 환상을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상만을 가지고 그것이 성령인지 아닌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 영이 예수님을 증거하는가를 봐야 돼요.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으면 아무리 용한 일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성령이 아니에요. 두려워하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은 신령한 것이라면 다 두려워하는데 기독교인의 담대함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령을 경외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지극히 담대해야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의 선지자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바알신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바알을 모욕하면 부정을 탈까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갈멜산에서 바알신들을 조롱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더 크게 외치라. 바알이 자는 모양이다. 발을 가리운 모양이다. 이런 식으로 바알을 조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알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알이 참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몇 년 전에 TV에 이 리얼리티 쇼지요. 주로 개그맨들이 등장해가지고 뭐 어디에 가서 뭐를 하고 뭐 이런 수많은 쇼들이 있지 않습니까? 1박 2일과 비슷한 뭐 그런 여러 가지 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어느 시골의 밭 가운데 있는 나무를 아무도 베지를 못하고 몇백 년 동안 그 나무가 그 동네에 남아있어요. 왜냐하면 그 나무가 용한 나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밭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그 나무를 건들지 못하는 거예요. 잘못 건드렸다가는 부정 타고 벌 받을까 봐 두려워서 이제 개그맨들이 이제 그 나무를 소재로 해서 이제 진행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예. 그런 여러분 이게 21세기 일어나는 일입니다. 예, 그런 마을일수록 복음이 부흥을 하지 못합니다. 악령, 거짓 영이 사람들의 마음을 아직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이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없애고 바울의 상을 부수고 그래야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런 상황에서 만일 예수 믿는 사람이 그 밭의 주인인데 벌 받을까 봐 그 나무를 자르지 못한다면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요 잡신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건 참 믿음의 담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 교인들을 많이 동원해서 찬송하고 합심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무를 잘라버려야 돼.
그 나무를 불태워버려야 돼. 그리고 기침이라도 하면 안 돼. 이후에 만약에 감기라도 걸리면 사람들이 쳐봐라. 부정한 나무를 자르더니 벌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기침도 하면 안 돼. 이 영적인 담대함이 무슨 잡신이든 나는 두렵지 않다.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다 무릎을 꿇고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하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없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크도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잘라버려야 돼. 그러면 사람들의 마음이 미신으로부터 떠나고 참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전쟁은 영적인 차원에서 일어나는 것인데, 영적인 차원에서 거짓과 미혹과 미신과 우상에 붙들려 있는 많은 영혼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영혼이 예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담대하고 강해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인 전쟁이에요. 영적인 전쟁을 우리가 싸워봐야 됩니다. 그래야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게 되고, 또 성령의 권능이라는 것이 무슨 말인지를 알게 되고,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냥 공연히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나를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어떻게 하리니? 따르리니. These signs will follow he who believes in my name. 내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으며 새 방언을 마시며 <laughs> 새 방언을 하며 손으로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은사인데, 이 성령의 은사가 누구를 따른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을 따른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이런 은사에 대해서 내가 있냐 없냐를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러한 표적이 우리를 따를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을 따른다 그랬어요. 우리가 그런 표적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표적이 우리를 따라와요. 예수 믿는 사람을 따라요. 그러한 표적이 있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그것을 기대하고 믿고 또 그러한 표적을 어떻게 사용하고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고 이 시대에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